오십 년 함께 산 아내가 매일 부르는 이름이 충격입니다. 아내가 중증 치매입니다. 최근 저를 보면 다른 이름을 부릅니다.
영수야, 오늘은 왜 이렇게 늦었어?
영수. 그 이름은 아내가 스물 살 때 사귀던 첫사랑 이름입니다. 결혼 전에 헤어진 사람이죠. 저는 매번 정정합니다. 여보, 나는 영수가 아니야. 당신 남편 철호야. 하지만 아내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합니다.
영수야, 나 너무 보고 싶었어. 우리 결혼하자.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간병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
어르신, 그냥 영수라고 대답해 주세요. 환자가 더 편안해합니다. 정정하시면 환자가 혼란스러워해요.
아들도 말했습니다.
아버지, 치매 환자한테는 그게 맞아요. 그냥 영수라고 대답하세요.
아내가 날 보고 다른 남자 이름을 부릅니다. 정정하면 혼란스러워하고 그냥 두면 제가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치매 가족 돌보시는 분들 댓글로 경험 나눠요.